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나만이 할 수 있는 면접 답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면접 준비를 하다 보면 본인이 준비한 답변은 본인만이 할 수 있는 답변이라고 과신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만이 갖고 있는 경험과 관련된 질문들은 분명히 자신만이 할 수 있는 답변으로 응답을 할 수가 있지만, 시사나 아니면 가치관을 묻는 질문들의 경우에는 다른 지원자들과 중복되는 답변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오늘은 석소장이 생각하는 면접관을 설득할 수 있는 합격하는 면접 답변이란 어떤 답변인지를 말씀을 드리고자 하니까 면접을 앞둔 학생들께서는 잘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컨텐츠에서도 간략하게 언급했던 사실이지만 면접 대상자들의 정체성은 대체로 비슷하다고 보아야 합니다. 물론 최초 합격군, 준최초 합격군, 추가 합격군, 불합격군에 따라서 질문의 양상이 다소 달라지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수많은 지원자들 중에서 N배수 안에 들어온 가능성이 있는 지원자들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거꾸로 해석을 해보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답변은 대부분 다른 지원자들도 생각할 수 있는 답변이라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서류평가에서 합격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개인별 편차만 있을 뿐 어느 정도 비슷한 역량을 지니고 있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질문들 중에서도 특히 통일에 대한 찬반을 묻거나 N번방 처벌법에 대한 찬반을 묻거나 민식이법에 대한 찬반을 묻거나 코로나 확진자에 따른 개인별 동선 추적에 대한 찬반을 묻거나 이런 사회 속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들은 해당 이슈에 대해서 특별히 탐구해본 경험이 없다면 더더욱 비슷비슷하다고 보아야만 합니다. 같은 전공에 지원해서 같은 수준의 역량을 갖고 있다면 생각해본 깊이도 크게 다르지는 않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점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입학사정관은 어차피 답변이 비슷할 것을 알면서도 왜 지원자들에게 해당 질문들에 대한 견해를 묻는 것인가, 이 질문인데, 석소장은 이에 대한 해답을 시사 이슈 질문을 얼마나 개인적으로 대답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기 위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누구나 겪는 시사 속의 이슈를 얼마나 개별적인 경험에 근거해서 파악하고 해결할 수 있는지를 평가함으로써 이 학생이 대학교 입학 이후에도 사회 문제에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는지, 그리고 졸업 이후 해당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전공 지식 기반의 방법이나 이론을 얼마나 펼쳐내고 끌어낼 수 있을지를 알아볼 수 있기 때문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쉽습니다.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학창시절에 아무데도 관심을 갖지 않고 학교 공부에만 중심을 둔 학생들의 경우에는 대학교 진학 이후에도 사회 속의 문제보다는 교재 속의 문제에만 집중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학생들의 경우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선호하는 인재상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사회 속의 질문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이런 사회 속의 질문에 대해서 얼마나 전공 지식에 근거한 해결책을 이끌어낼 가능성이 높은지를 파악하기 위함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어떻게 답변을 해야 될 것 같냐? 이렇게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누구나 납득할 수 있을 만한 합리적인 답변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라고 대답을 하고는 합니다. 우리가 아는 합리성이란 이론이나 이치에 합당한 성질을 의미하기 때문에 논리적 비약 없이 누구나 충분히 납득할 수 있어야만 합리적인 답변이라고 칭할 수 있고, 이런 합리적인 답변이야말로 사회 시사를 얼마나 정확하게 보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요소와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생각은 면접이라는 환경을 고려하지 않은 잘못된 생각이라는 점을 석소장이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석소장이 생각하는 면접에서 합격하기 위한 합리적인 답변은 개인적인 답변입니다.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답변은 분명 합리성이라는 성질을 갖고 있으나 동시에 누구나 대답할 수 있는 이해하기 쉬운 답변이기도 합니다. 1 더하기 1처럼 명확한 답변을 요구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합리성에 근거한 논지 중심의 답변이 적합한 답변 양상일 수도 있겠으나, 비슷비슷한 지원자들 사이에서도 자신만의 차별성을 드러내야 하는 면접 현장에서는 차별성이 없는 위험한 답변이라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개인적인 답변은 어떤 답변이냐? 개인적인 답변의 핵심은 현상 분석 중심의 답변 이외에도 현상에 대한 지원자만의 대안, 대응책, 해결책이 포함된 답변을 의미합니다. 생명공학과에 지원한 두 학생의 미세먼지 관련 질문을 예시로 석소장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명공학과 면접에 참여한 학생 A와 B는 미세먼지의 원인과 해결책은 무엇이라 생각하나요? 라는 질문을 받게 됩니다. 학생 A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미세먼지의 원인은 자연적인 원인과 인위적인 원인으로 구분되나 연료 연소에 의한 인위적인 발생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주로 황산염, 질산염, 암모니아 등의 이온 성분과 금속화합물, 탄소화합물 등 유해물질로 이루어져 있으며 국내외적으로 난방용 연료 사용이 증가하는 겨울철에 특히 고농도, 고농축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미세먼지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연료의 사용 및 오염물질의 대기 방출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데, 국가적으로는 요일별 자동차 운행제 등을 시행할 수 있고 개인적으로는 야외에서 쓰레기 연소 금지 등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학생 A의 답변은 언뜻 보기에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빠진 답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미세먼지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으며 미세먼지의 주요 성분을 언급함으로써 미세먼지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을 갖추고 있다는 점 역시 잘 어필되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국가와 개인 단위로 구분된 대책을 제시함으로써 미세먼지 해결책을 아주 꼼꼼하게 잘 짚고 있다는 인상 역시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답변은 이 학생 A만이 할 수 있는 답변이 아닙니다. 미세먼지 관련 자료를 조금이라도 찾아본 학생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답변이기 때문에 입학사정관은 학생 A가 한 답변을 통해서 학생 A를 평가할 수 있는 요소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껏해야 1점에서 5점 평가 척도 중에서 3점 보통, 시사 이슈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고 있다는 의미의 점수를 주는 것이 전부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학생 B의 다른 답변을 보겠습니다. 학생 B의 답변은 초반 부분은 학생 A와 비슷합니다. 미세먼지는 뭐 이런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연료 사용과 오염물질의 대기 배출을 줄이기 위한 국가적 개인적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지금부터가 다릅니다. 저는 이런 개인적 노력의 일환으로 XX 동아리에서 미세먼지의 악영향을 줄이기 위해 식물 성분을 이용한 공기청정기를 만들어 본 적이 있습니다. 실험을 통해 XX 식물의 추출액을 기반으로 알로에 즙을 첨가한 정화액이 가장 높은 효율을 보인다는 것을 확인했으며 이후 아두이노를 활용해서 실내 공기의 질을 개선할 수 있는 공기청정기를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실험 규모가 작았던 만큼 엄청난 효율을 보이지는 못했지만 이처럼 친환경적인 원료들을 활용한 공기청정 장치들을 꾸준히 개발해 나간다면 미세먼지를 줄이는 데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학생 A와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미세먼지의 원인과 성분을 설명하였으나 이후 빠르게 개별 경험에 근거한 대안과 해결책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학생 A가 일반적인 미세먼지의 대응책을 이야기하고 있다면 학생 B는 자신의 경험에 근거한 개별적인 미세먼지의 대응책 그리고 시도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같은 질문을 받았다 하더라도 A보다는 B가 훨씬 자신의 상황에 맞는 그리고 자신만이 할 수 있는 답변을 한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런 경우 입학사정관은 당연하게도 B에게 더 큰 흥미를 느끼게 됩니다. A처럼 답변한 학생들보다 관심을 가질 만한 소재로 답변이 구성되어 있을 뿐더러 식물 추출액을 사용했다는 것 자체가 생명공학과의 전공 적합성에 조금 더 맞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식물 추출액 실험의 후보 식물에는 어떠한 식물들이 있었는가, 추출액의 효율을 검증하기 위한 실험은 어떻게 구성하였는가, 아두이노를 활용할 때 어려운 점은 없었는가 등과 같이 면접평가의 핵심적인 추가 질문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B의 경우에는 1점에서 5점 평가 척도 중에서 기본적으로 4점 이상의 점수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위의 두 비교 사례처럼 평범하고 무난한 시사 중심적인 질문에 대해서도 자신만의 답변을 이끌어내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질문은 공통적일지 몰라도 답변은 차별화시킬 수 있다는 점이 핵심이라는 점을 여러분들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또한 이러한 방식의 접근 방법은 위 예시처럼 시사 관련 질문뿐만 아니라 난민 수용에 대한 찬성과 반대 의견 등의 가치관 판단 질문들에 대해서도 적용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을 하셔야만 합니다. 오늘의 콘텐츠를 본 학생들은 면접 현장에서 가장 합격률이 높은 답변은 가장 개인적인 답변이라는 면접 대비의 핵심을 절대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